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혼자서 미미를 꽂아야겠네. 미미가 따져 있으면은 혼자 미미 꽂기 쉬운데 미미가 안 따져 있는 상태라 꽂아먹기 조금 애먹겠네. 최대한 디테일하게 움직여야 돼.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 박자고 사람 나오라 하기서 쉬고 있는데 나오라 하기도 참 그렇고. 꽂았다. 어이구, 왜 자빠져? 잘 뚫었나 모르겠네. 아, 잘, 아, 뚫었기는 뚫었기는데 홀이 안 무너졌나 모르겠네.
오직 레바 감으로. 아, 내가 왜 미미를 혼자 꽂고 이 쇼를 하고 있냐면, 어저께 이제 스윙모다가 나와갖고 스윙모다를 지금 교체를 했는데 하필 오늘 토요일, 토요일인데 오늘 다 쉰다네? <laughs> 그래서 지금 나와서 혼자 테스트도 할 겸 구멍을 뚫어놨으니까 아, 지금 홀 막힐 감시 한번 뚫어보고 박아보고 있습니다. 그래, 다행이네. 막히네. 어제 뚫어놓고 뚫고 있을 때 내가 이제 함마가 이제 이상이 생기는 바람에 어이구야, 큰일났다. 미미싸움인가? 보자. 그래, 열리면 땀 나오겠지. 미미가 벌어진 모양인데. 아, 저 앞에 미미가 참 씹혔다. 저 앞에 파일이. 보호 파일을 같은 걸 대야 되는데 보호 파일 짧은 걸 대갖고 안 바뀌어갖고 다마시 때문에 참 저 파일이 밑에가 씹혔더라고. 이제 씹혔으면 캐면서 이렇게 집어넣어야지. 이빨 버릴 때 확실하게 우습게 때리지 말고.
스위치 발이랑 손이랑 계속 움직이는 들리죠? 까딱까딱 하는 거. 손, 손가락 빨라야 돼요, 발이랑. 게임 잘하는 사람들이 보면 굴삭기도 잘해. <laughs> 보면은 내 실제로 그렇더라고. 게임 잘하는 사람들, 게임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포, 이 포크레인 운전도 잘해. <laughs> 진짜로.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게임 진짜 잘하거든요. 걔가 지금 지게차 하고 있는데 지게차 완전 화려해요, 막. 진짜 완전히 와, 지게차가 저렇게까지 일, 일, 일도 되네 할 정도로 막 끝나버려 아주. 똥빨도 혼자 대충 치야지. 이빨은 수시로 계속 물어요. 들고 있을 때는. 혹시 모르잖아. 그래서 나 이빨은 나는 수, 들고 있을 때는 수시로 뭅니다. 계속 까딱까딱 까딱까딱 계속 병적으로 눌려 진짜로. 어째 보면은. 아, 이거 많이 풀려있네. 여기서 tilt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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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면서 밑으로. 아이씨, 계속 한번 쳐지노. 다시. 일단 나중에 덧방을 새로 치더라도 일단은 홀 구멍에 구멍을 꽂아놔야지.